자, 여기가 명지전문대 입구고요. 이제 이렇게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. 어?
어, 아니.
아, 안녕하세요.
어, 왜? 뭐 하는 거야? 뭐 유튜브 찍어?
학교, 학교 등교하는 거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.
유튜브 찍어? 어. 어, 그래. 누가 네가 하는 거야 지금?
네, 네, 제 일상을 지금 기록하면서 이제 언니들하고 같이 보는 거예요.
어. 어. 유튜버해? 어, 그래? 그래? <laughs> 아우, 이쁘게 해야 되는데.
네. <laughs> 아이고, 이쁘시구만.
어.
<laughs> 아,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.
오늘 오후에 비 온다는데?
네.
어.
잠시 열 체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이제 삼 층 강의실로 들어가는 길이고요. 아, 현재, 아이고, 현재 삼백일 호 평생교육원 실습실 강의실에서 공부할 예정이고, 어, 여기 저희 동기 언니들이 있네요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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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자, 여기는 제가 공부하고 있는 삼백일 호 실습실 강의실입니다.
다 뽑았어 여기.
어, 이건 우리가 우리 우리예요. 요거는 영희 씨도 안 했잖아.
이거 지금 느려서 아직 안 들어오는 거죠 지금? 네. 여기 많이 많이 만들어놨는데 여기 우리 딸이
맞아요.
평생
다음에 인.
자, 다, 다 같이 노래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